여러분, 파레토 법칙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20대 80이라는 법칙인데 21세기에 이 이태리의 경제학자였던 파레토가 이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어떤 나라이든지 세금 제도와 관계없이 그 나라의 20%의 인구가 그 나라의 재정의 80%를 감당한다는 것입니다. 이 파레토의 법칙은 다른 곳에도 그대로 적용되어집니다. 20%의 세일즈맨들이 80%의 보험을 판다고 합니다. 20%의 책 분량이 80% 내용을 전달합니다. 20%의 어부들이 80%의 고기를 잡고요, 20% 정치가들이 80%의 지지투표를 받습니다. 교회도 저는 마찬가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교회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은요, 헌신된 20%입니다. 그리고 많은 군중들이 있죠. 창조적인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나온 말이 창조적 소수라는 말이에요. 창조적 소수라는 말이 아놀드 토인비 역사학자에 의해서 나온 이야기인데, 이 아놀드 토인비는 그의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역사는 도전과 응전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이집트의 문명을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이집트의 문명이 발달하게 되어진 것은 그 당시에 이집트에 살았던 사람들에 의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 대부분 북아프리카에서 이주해온 사람들에 의해서 이집트 문명이 발달을 했다는 거예요. 이집트 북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이 기후의 변화로 그들이 사냥을 하며 지내는데 더 이상 사냥을 할 수 없게 되어진 거예요. 세 부류의 사람이 나타났어요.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어찌든지 우리가 여기까지 살아왔으니까 그냥 이대로 살자 하는 부류가 나타났고, 두 번째는 사냥이 안 되니까 농사를 지어보자. 그런데 아프리카의 상황 속에 농사를 짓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마지막 세 번째 부류는 환경의 변화가 필요하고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집트로 올라와서 나일강에 머물며 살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첫 번째 선택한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역사 속에 퇴보되어져 사라져버렸고, 두 번째 농사를 짓자고 한 사람들도 역사 속에 퇴보해졌습니다. 사라져버렸어요. 그런데 세 번째 용기 있게 새로운 땅에 찾아가서 도전을 한 사람들은 나일강의 풍부한 물로 인해서 농사를 짓게 되어집니다. 비옥한 땅에서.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1년에 한 번씩 홍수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었던 농사를 다 그만 소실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홍수에 대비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해와 달을 보면서 기후를 연구하게 되어졌고, 그러면서 천문학이 점점 발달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홍수에 잠긴 땅을 측량하기 위해서 기하학을 연구하기 시작을 했고, 더 나아가서 물이 넘지 못하도록 제방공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수레를 개발하고 도르래를 개발합니다. 건축을 개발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러면 점점 문명이 발달해서 지어진 것이 피라미드입니다. 새로운 문명이 세워졌죠. 이 이집트의 새로운 문명은요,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니라 역사 속의 도전 앞에 그 도전에 응전하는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토인비는 그의 책에 창조적 소수가 역사를 이끌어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의 역사는 많은 사람에 의해 진보하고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적인 소수의 신념과 용기에 의해 이룩되어진다라고 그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 나라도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경에 보면요, 수많은 군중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 창조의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룩해 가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 있죠. 사사기에 보면 미디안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침범해옵니다. 그 미디안 연합군 수가 13만 5천 명이었었어요. 근데 그 13만 5천 명을 대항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300명의 기드온의 용사들을 불러요. 믿음의 사람 300명을 통해서 13만 5천 명을 이기게 하는 역사를 만들었죠. 뿐만 아닙니다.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변화시켜가기 위해서 몇 명의 제자를 불렀을까요? 12명의 제자를 불렀잖아요. 12명 다 하자, 세상적으로는 별 볼 일 없었던 인생인데 하나님 그 12명의 사람들을 불러서 그 12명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가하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셨어요. 창조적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던 거예요. 오늘 성경에도요, 사실 불평하고 원망하는 비평하는 대다수의 사람이 아니라 창조적으로 믿음으로 소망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두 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진입 과정 중에 홍해를 건너고 40년 가까운 광야 생활의 시련을 겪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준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원주민들과 격돌에 대비해서 충분한 방안을 세우는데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12명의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각 지파의 대표를 뽑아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는데, 그런데 두 가지 보고서가 올라오는 거예요. 정탐을 하고 나서 10명의 보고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어떤 보고를 했는가? 민수기 13장 31절 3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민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땅에 가보니까 아낙 자손들이 살고 거인들이 살고 그 거인들 봤을 때 우리는 메뚜기 같은 사람들이어서 우리는 다 망했다는 거예요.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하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민수기 14장 7절에서 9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한쪽에서는요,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그 땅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또 한쪽에서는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개역 한글 성경을 보니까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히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그 불평 불만했던 10명은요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그 땅을 정복하고 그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죠. 창조적 소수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을 보면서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배워야 할 창조적 소수의 삶이 어떤 삶인지를 함께 좀 나누려고 해요. 첫 번째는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이 쓰시는 창조적 소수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부정적인 시선을 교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여러분은 긍정적이세요? 부정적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무엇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안 되는 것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늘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창조적 소수라는 말의 반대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요, 비판적 다수라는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창조적 소수, 그래서 긍정적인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는 사람이 있고, 대부분의 사람은 비판적 다수입니다. 그래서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정탐 후에 절대적 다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반응은 이렇습니다. 1절에서 오늘 본문 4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다 그 땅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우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며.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보고한 내용을 듣고요, 모두가 다 밤새도록 통곡했다는, 우리가 다 죽었다는 거예요. 죽겠다는 거예요. 이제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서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 모세 말고 지도자 한 명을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러분, 애굽에서 그들이 나왔을 때 홍해를 건너는 놀라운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은혜 때문에 감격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곧 얼마 안 돼서 금방 원망하고 금방 불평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은 보지 않고 지금 안 되는 현실을 날마다 바라보며 늘 불평하고 늘 원망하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깨달은 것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기뻐하기보다는요, 눈앞에 보이는 작은 두려움 앞에서 무너지고 원망하고 불평한다는 사실이에요.
한 회사에서 판매 실적이 아주 부진해지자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판매 사원들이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판매 책임자가 흰 백지 큰 종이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앞에 벽에다 탁 붙여놨어요. 그리고 만년필을 빼서 그 잉크를 그 벽지에다 탁 뿌렸어요. 보니까 끝부분에 잉크 몇 방울이 탁 튀었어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이 앞에 무엇이 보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얼룩이 보입니다. 잉크가 보입니다. 까만 점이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그 판매 책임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왜 얼룩만 보입니까? 사실은 눈에 보이는 흰색 부분이 훨씬 더 큰데 여러분은 왜 얼룩만, 검은 점만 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왜 흰 부분을 보지 못하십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가능성이 있는 흰 부분이 훨씬 더 큰데 우리는 그 밑에 떨어진 몇 방울의 얼룩을 보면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분노를 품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이런 우리의 시선에 교정이 필요한 거예요. 가능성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우리 안에 필요한 것이죠. 시선을 바꾸면요, 모든 것이 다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글이 있어요. 하늘에서 천둥 번개가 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러나 벤자민 프랭클린은 그것에서 어둠을 환하게 밝힐 전기를 발견합니다. 월트 디즈니는 직장에서 정리해고를 당한 후에 창고에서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기겁을 하는 쥐를 보고 그 창고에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미키마우스의 캐릭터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일약 세계적인 부호가 되어지죠. 로댕은 사람들이 거들떠보지 않았던 차갑고 거친 바위를 보고 그것을 다듬어서 불후의 명작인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도스토옙스키는 간질병 환자였고 신체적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병을 거룩한 병으로 보기 시작하고 그렇게 거룩한 병으로 여기며 문학의 정진의 수많은 명작을 발견해냈습니다. 그의 작품의 일관된 주제는 역경을 극복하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씨앗을 심으면요, 씨앗을 보는 것이 아니라 씨앗이 자라서 싹이 날 것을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자라서 꽃이 필 것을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열매 맺을 것을 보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의 시선이어야 됩니다. 현실을 바라보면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가능성을 바라보고 소망을 바라보고 믿음이 있어야 되죠. 믿음이 무엇일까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죠.
두 번째는요, 창조적 소수의 사람들은요, 담대함과 믿음의 용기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끊임없는 도전 앞에 그것을 믿음으로 새롭게 응전하는 사람들, 응답하며 도전하는 사람들을 말하거든요. 오늘 본문 9절을 볼까요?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늘 현실을 바라보며 염려하고 두려워하거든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용기와 담대함을 가져라 라는 거예요. 사실 역사의 주인공들은요, 하나같이 다 용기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역사를 바꿔간 적이 본 적이 있나요? 아니에요. 현실과 상황은 한계에 부딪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바라보며 거룩한 도전이 일어나는 사람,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창조적 소수인 거예요. 예수님의 12 제자들을 볼까요? 그들이 하나같이 다 두려워했던 사람들이거든요. 작은 일에도 두려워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다 뿔뿔이 흩어져 도망갔던 사람들이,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들 안에 회복되어진 것이 무엇일까요? 용기였었어요. 담대함이었었어요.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고 심지어는 순교를 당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순교를 이기고 죽음을 이기는 담대함이 있었어요. 여러분, 죽음을 이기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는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없는 일들이 무엇일까? 모든 일들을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죽음을 이긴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까짓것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laughs> 그죠? 그런데 우리는 죽음 이후에 영원한 나라가 있고 하나님 나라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제 차라리 죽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죽음과 삶 사이에 끼어서 영원한 나라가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엇이 생길까요? 용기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영원한 나라가 있고 담대함이 있는 것이죠. 저는 우리 우암교회 성도님들 세상을 이기는 용기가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근데 이 용기라는 것이요, 갑자기 짠 하고 생기지 않아요. 사실 우리가 얼마나 소심하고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몰라요. 용기도요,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의 훈련이 돼 있는 사람이 용기가 생겨요. 평상시에 일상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들이요, 믿음의 용기가 있습니다. 용기, 믿음의 용기하면 떠오르는 사람이요, 누군가 하면 다니엘입니다.
다리오 왕이요, 칙령을 내리죠. 자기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거나 절하면 사자굴에 넣겠다라는 거예요. 죽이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이 어떻게 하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줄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죽을 것을 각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데 창문 닫아놓고 기도하면 어때요? 커튼도 치고 아무도 못 보게 기도하면 어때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의도적으로요, 창문을 열어놨어요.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전에 하던 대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다니엘 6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제 안에 들어왔던 단어가요, 전에 하던 대로. 무슨 말일까요? 다니엘이 그렇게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던 것이 지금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늘 일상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함께하며 기도하며 그 일상 속에 하나님으로 승리하는 그 경험이 날마다 다니엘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속에 작은 승리의 경험이 쌓인 사람들이요, 큰 사건 앞에서도 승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 큰 어려움 앞에서도 승리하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믿음의 실력이 무엇일까요? 매일매일 삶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승리를 경험하는 사람. 그들 안에는 용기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함께 하셨는데, 이렇게 나를 붙드셨는데, 내 인생을 지금 이 사건 앞에서도 이렇게 인도하시고 붙들어 가실 것을 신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요, 믿음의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창조적 소수의 사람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담대함이 있습니다. 믿음의 용기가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약속과 섭리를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꿈을 가지고 계셨어요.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셔서 이스라엘 땅에서 온 세계 열방이 다 복을 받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어요. 그래서 제사장 나라로 이스라엘을 세우기를 원하셨거든요. 그 일이 어떤 사건이었는가 하면 출애굽 사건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처음에는 아브라함을 부르고 이삭과 야곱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포로로 잡혀있을 때 그들을 출애굽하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적으로 보여주셨어요. 이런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 어떻게 하셨죠? 10가지 기적을 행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에서 어떻게 하셨죠? 광야를 걸을 때 홍해를 건너게 하셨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게 하셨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보여주셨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떨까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그 꿈과 그 기대감이 보이지 않고 현실만 보이는 거예요. 눈앞에 현실만 보이니까 원망스럽고 답답하고 힘든 거예요. 불평만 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8절을 볼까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기뻐하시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우리 땅이 되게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약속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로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온 세계 열방을 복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신뢰하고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 약속이 보이니까 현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샤를루 푸코라는 사람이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힘든 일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힘든 일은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힘든 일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니요. 여러분 다 하나님 믿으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믿는 것이 가장 힘든 일인가요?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날마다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실제로 믿지는 못하고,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눈앞에 보이는 현실 앞에 갇혀져서 현실만 바라보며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리스도인이 가장 힘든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저에게 감동을 주는 한 작자 미상의 시가 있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너희는 나를 주라고 부르면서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빛이라 부르면서 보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생명이라고 부르면서 소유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지혜라고 부르면서 열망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부요하다고 부르면서 추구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영원하다고 부르면서 바라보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신실하다고 부르면서 신뢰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존귀하다고 부르면서 섬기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영원하다고 부르면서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나를 공의롭다고 말하면서 두려워하지도 아니하니 내가 너를 정죄하거든 나를 비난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는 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늘 그렇게 말하지만 매일 일상 속에서는 나 자신으로부터 하나님을 빼어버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제외하고 내 안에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을 제외하며 그렇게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죠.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 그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자세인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눈앞에 보이는 현실 세계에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도도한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요, 지금도 흘러가고 있어요. 아무도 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창조의 소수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멈추지 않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는 세상 나라의 일과 하나님 나라의 일 사이에 있습니다. 무엇을 바라보며 선택하며 살아가는 건지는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늘 세상 나라를 바라보며 불안해하며 염려하며 두려워하며 불평하며 살아갈 것인지, 비판적 다수의 삶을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바라보며 창조적 소수의 삶을 살아갈 것인지, 오늘 우리의 결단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축복하기는 저 여러분의 인생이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창조적 소수로 이 세상을 변화시켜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